저 우리 전명숙 집사님부터 한번 당첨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저는요, 저희, 저희 교회 강단 그 말씀이 새벽을 정복하라는 말씀이셨어요.
예. 예.
근데 오늘 <laughs> 또 말씀에서 정시 예배, 그걸 이제 저 교회가 멀다 보니까 새벽 기도도 못 가고 또 그 말씀을 꼭 저에게 주신 것 같은 거예요.
예. 예. 예.
또 남편 장로님하고.
어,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새벽에 집에서 일찍 일어나서 꼭 성전에 가서는 못하지만 우리 집에서 같이 기도하고 말씀 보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어. 예, 예.
<laughs> 근데 오늘 딱 하니까 정말, 아, 이게 또 정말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구약에서도 보면 그 새벽에 처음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도 열심히 정시 예배, 새벽 예배를 집에서 가정이지만 열심히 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할렐루야.
<laughs> 아멘.
<laughs> 자, 우리 한문수 목사님. 여기 이제 저번에 했던 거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들도 그 앞에 했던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아니, 앉았어요.
예, 저는 <clears throat> 삼 주 동안 원래 계획은 이 주 했는데 또 이렇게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우리 귀한 또 예일교회 진행하는데 참여해서 또 한 주를 더 해서 삼 주를 하게 됐습니다. 어, 교회 차원의 응답이기도 하고 또 개인 차원의 응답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교회 내부적인 훈련을 좀 많이 했었죠. 내부적인 훈련보다는 교회 이제 성도들을 좀 안정시키는 그런 입장의 훈련을 지금까지 많이 해온 입장이었는데, 어, 이제는 이걸 현장으로 확산시킬 수 있는 그런 시간표가 왔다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 삼 주 동안 진행되면서 현장에 적용할 부분들을 많이 좀 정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오늘까지 받은 메시지를 정리하고 또 성도들에게 전달해서, 어, 현장으로, 어, 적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를 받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박수. 이제 하시면 박수 화답을 하세요. 우리 서문 장로님.
저는 이번 집중훈련 통해서 제일 부딪혔던 부분이 어, 내 자신이 전도할 마음이 있냐, 정말 어, 하나님 앞에서 어, 전도할 마음이 있냐, 그런 부분들이 이제 가장 와닿고요. 하나님은 그토록 나에게 많은 것을 주고 다 했는데 하나님의 관심인 전도에 정말 제가 올인하고 생명 걸 생각은 했지만 그걸 답으로 찾지는 못했었어요. 그래서 이번 집중훈련을 통해서 정말 내 마음에 전도할 마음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부분이었고요. 또 이번 전도 집중훈련을 통해서 그토록 제가 지금 오랫동안 이렇게 훈련받고 지금까지 왔는데 아직 그 답을 이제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답을 가지고 살리지 못하는 이유가 내 체질적인 문제다. 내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한계를 가지고 하나님 것으로 바꿔야 되는데 어떨 때는 내 걸 바꾸고 어떤 때는 내 걸 그대로 고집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도 내가 안 되고 내 현장이 안 되는 거지 하나님이 오류를 가지신 분이 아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집중 캠프를 통해서 정말 전도할 내 마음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했고요. 그 부분에 확신이 없고 안 되는 부분 중에 이유 하나가 제가 가진 힘으로 제 것으로 하려고 하니까 모든 게 부대치는 거예요. 어, 시간도 내가 내야 되고 시간도 내가 만들어야 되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이번 집중훈련을 통해서 어, 이렇게 삼백육십 도 전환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일, 일주일을 일해야 먹고, 네.
삼백육십 도 제자리인데
근데 이제 바꿨는데, 그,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일주일 꼬박 일을 해야 먹고 살잖아요. 근데 아니다. 삼 일 일하고도 먹고 살 수 있다. 우리는 꼭 일주일 일해야만 먹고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삼 일 중에, 아니, 어, 오 일 중에 이틀은 하나님을 해도 먹고 살 수 있는 거다. 그런 이제, 그런 이제, 어, 생각도 받아서, 어, 정말 저는 이번 전도 이 집중 훈련이 저의 모든 어떤 기본적인 틀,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그 점검하게 되고, 이제 새로 정립하게 되고, 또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껏 살아왔던 삶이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펼쳐가야 될지 그런 답을 얻는, 어, 캠프 훈-, 아니, 전도 집중 훈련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김성인 전도사님
그 정민이하고 좀 비슷한데요. 그 정말 내가 전도할 마음이 있는지, 네, 그거를 하나님 앞에서 저한테 제일 많이 부딪혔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좀 그게 전도할 마음이 없는, 이제 잘 안 돼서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저한테 제일 많이 부딪혔던 메시지가 오늘 그 지난번에 집중훈련 목요일 할 때도 그 선동자, 선봉꾼이라는, 선동꾼, 선봉자란 말, 네, 선봉자, 선동꾼, 네, 그렇게 하셨는데 오늘 메시지에서 어, 정말 말씀이 나오면 성취되어지도록, 그 다음에 기도 제목이 나오면 응답되어지도록, 내가 그런 전도의 방향이 나오면 그걸 반드시 성취하기 위한 내 마음과 자세가 되어 있는가, 그, 그게 저한테 많이 부딪혔어요.
좀 크게 해서요. 마이크가 없어서. 선동자, 선봉꾼.
그래서 아, 내가 이것을 놓고 하나님 앞에 내 평생의 갈 길이 어떤 건지, 어, 이제까지 쭉 이제 지나왔으니까 <laughs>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나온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지금까지 저한테 주신 것들을 돌아보면서 제가 이런 태도 마음을 가지기를 하나님 원하셨기 때문에 저한테 주신 메시지로 듣고 기도 제목으로 삼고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유옥희 목사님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저는 이제 그 탈미션을 많이 이렇게 들었고 또 우리가 또 집중훈련으로도 그렇게 했었지만은 실제로 잘 이렇게 적용이 잘 안 되고 또 이제 교회도 그렇고 현장도 그렇고 근데 요번 이제 집중훈련을 통해 가지고 이게 사실화가 되어진 것 같아요. 저 자신에게도 또 교회 현장에도 우리 또 성도들에게도 그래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우리 목사님, 뭐, 사모님 옆에 계시는 우리, 예, 성도님, 집사님이십니까?
네,
예, 집사님 한번.
네, 저는 글쎄요, 저, 아, 저희 이번 주 강단 말씀이 부활의 축복이라는 메시지였어요. 근데 어쨌거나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그죠? 음, 저희를 살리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고난 속에 또 다른 그 부활이라는 그 하나님의 성령의 그 역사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증거하셨듯이 저희가 이번 주 한 주간 정말 제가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 어, 그 십자가의 음, 사건을 통해서 뭔가 메시지를 강하게 주셨었는데 그런 그 메시지가 이제 제가 아, 이 한 주간은 제가 정말 그 십자가의 고난의 그 길을 가는 기간으로 잡고 제가 많은 거를 저 자신을 내려놓는 시간 속에 이렇게 오면서 집중 훈련도 이렇게 받게 되셨, 받게 됐고, 근데 이제 제가 아직 이 너무 말씀에 이런 온전함, 아니, 온전하지는 못하지만 많은 말씀을 이렇게 놓치고 많이 온 상태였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좋은 기회를 통해서 다시 제 영적인 문제들이나 개인의 문제들, 가정의 문제들, 가문의 문제들 많은 것들을 보게 하셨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제가 해야 될 그 많은 것들이 하나님이 다시 은혜, 은혜 가운데 제가 서야 될 곳이 어딘지, 제가 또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가야 될지를 잘 말씀으로 정립해서 저에게 주셨던 것 같아서 참 감사하고, 또 이 기회를 통해서 제가 정말 사십 일 그 기도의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오케이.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그 식당에서 탁 하는 걸 보고, 야, 우리 이정현 목사님 참 좋은 분이 우리 교회에 오셨구나. 제가 축복 기도가 저절로 되더라니까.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아멘.
오늘 많이 은혜 받도록 했는데, 은혜 많이 받은 줄로 믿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저 우리 이남수 전도사님.
오늘 그러니까 훈련 말씀 속에서 팔미션을 근본과 회복과 도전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제, 제 자신을 이렇게 비춰볼 수 있어서 너무 이렇게 좋았어요.
음.
근데 이제 지난 훈련 때, 목요일 때는 근본에 대한 이렇게 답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다면 오늘은 또 회복에 대한 또 답과 이렇게 미션을 <laughs> 가지게 됩니다.
예, 예.
이제 그 중에서 이렇게 전도 회복의 말씀 중에서 이렇게 조장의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이 전도의 마음이, 어, 정말 이제 제가 회복해야 될 이 부분인 것을 알고 이 부분을 놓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중요한 기도 제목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결론적으로 또 정리될 말씀이 결코 내가 살면 우리 교회도 살겠구나. <laughs> 그리고 내가 살면, 어, 현장도 살겠구나라는 또한 이렇게 답을 갖고 하나님 앞에 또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예, 예.
이상입니다.
우리 한국말? 예.
예, 저는 이렇게 이제 말씀을 통해서 많은 걸 이렇게 들었지만은, 어, 제가 기도하는 부분이 이제 처음에 시작은 잘 하는데 중간에 가면 이게 이제 딱 끊기는 것을 저는 몰랐었거든요, 그거를.
음.
근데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끝까지 기도해봐라 라는 말씀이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듣는데 잠깐 제 이렇게 머릿속에 스쳐나가는 게, 그래, 내가 시작은 참 잘하는 것 같은데 이걸 끝까지 지속을 못 해나가는구나. 그런 이제 그런 걸 좀 이렇게 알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어, 말씀을 이번에 이제 삼 주 동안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이렇게 지금 말씀을 받고 이렇게 실천나가는, 해나가는 부분 중에서, 아, 이 부분은 내가 잘하고 있고, 이 부분은 내가 부족하구나라는 것을 좀 이렇게 좀, 어, 응답을 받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
예, 예. 당연히 우리 목회자로서는 그래야 됩니다. 우리 오연아 전도사님.
네. 어, 팔미션을 전체적으로 쭉 들으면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언약을 붙잡게 되는데요. 저는 이제 이번 주 강단 말씀하고도 또 이렇게 제가 연결이 되더라고요. 어, 복음의 힘을, 믿음의 위인들이 그 영향력을 끼쳤던 그 믿음이 과연 나에게 있는가 이런 질문도 됐었고요. 그런 믿음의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내 어떤 중심이 돼 있나 이런 질문도 됐었고, 질문을 바로 하는 것이 이번 주 강단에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계속 질문을 하는데, 이제 팔미션을 통해서 또 보면서 어, 제가 이제 저 개인적인 삶의 어떤 부분을 놓고 봤을 때, 그래, 하나님의 절대적인 응답을 따라가는 그, 그 시간표와 그 모든 것들을 이렇게 내 자신이 따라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정말 놓치지 않아야 될 것이 이 팔미션 속에서도 사모늘이구나라는 또 그 응답을 붙잡고요. 어, 평생의 기도 제목이 오늘도 이제 결론적으로 이렇게 주실 때, 그래, 내가 붙잡았던 평생의 기도 제목이나 교회를 향한 나의 평생 기도 제목, 가정과 현장을 향한 나의 평생의 기도 제목, 이것을 또 이렇게, 아, 내가 이것을 계속 묵상하는 것을 내가 계속 해야 되겠다라는 걸 또 붙잡았고, 또 점진적인 이 마지막에 점진적인 발전이라는 단어 속에서 어, 뭔가 이렇게 머무르고 싶은 어떤 그런 게 있잖아요. 뭔가 조금 이렇게 되어지면 거기에 또 안주하고 싶고 또 머무르고 싶고 그 안정을 깨, 깨기 싫고 이런 어떤 그런 것들을 향한 어, 부분에 하나님이 주신 음성인 것 같아요.
음, 음.
점진적인 어, 어, 가정과 또 교회와 현장 이 부분에 있어서의 에, 응답을 따라서 계속적인 발전을 해야 되겠구나. 기대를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계속 발전해 가야 될 이런 부분들을 붙잡고요. 어, 지교에 대한 부분도 여러 가지 응답을 받고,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사실적인 응답이라는 것을 이제 에, 저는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실천이라는 것 속에서 음, 내가 구체적으로 움직이고 그것을 붙잡고 하지 않으면 어, 말 그대로 이 메시지는 그냥 지나가는 것일 뿐인데, 결국에는 내가 실천해야 될 것, 내가 붙잡고 실천하고 또 도전하고 해야 될 그것을 내가 계속 정리해가고 나에게 적용시키고 또 하나님 내게 주신 현장 속에서 발견하고 이렇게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박수. 예일계 사모님, 박성수 사모님. 앉아서 하세요. 당신은 앉아나 서나 뭐 똑같은데.
저는
발전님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지속을 하겠습니다.
그 답인 것 같아요. 이정혜 집사님.
아, 저는 뭐 전도가 안 된다, 뭐 현장이 안 된다, 뭐 이런 거, 그건 내가 안 되는 거라는 말씀이 많이 부딪혔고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말씀의 근본 그 회복, 도전, 이거에 많이 와닿았어요.
예. 예.
예.
말씀, 기도, 전도도 그 근본 회복 도전 같이 적용을 하시고.
예.
예, 예. 하시고. 자, 우리 이정현 목사님.
예.
예.
아, 인생 회복이 되고 또 전도자 삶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는데, 전 목회자이면서도 과거 인생에 그동안 많이 붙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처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고, 그러다 보니까 강단에서도 하나님 주신 말씀이 정말 살아있고 사실적인 메시지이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된다는 말씀을 선포했지만 사실 삶 속에서는 제가 그 말씀을 온전히 붙잡지 못할 때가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성도들에게 뼈아픈 상처를 안길 때가 많았고, 또 관계 속에서 어, 상처를 주고받는 그런 가운데서 사실 교회가 많이 어려웠었습니다. 현장 사역하면서도 어, 지속할 수 없던 그런 사역들이 이유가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을 복음 안에서 무조건 살려야 되는데 제가 상처가 많다 보니까 피해의식과 비교의식 그런 것들이 이제 발동되다 보니까 별반 큰 문제도 아닌데도 문제가 돼서 많이 어려웠습니다.
음.
그래서 정말 생각이 미자립 생각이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러다 보니까 또 믿음 또한 그렇고 기도 또한 그렇고 잘못된 그동안의 어떤 그런 사역이나 삶이 이번 집중훈련을 통해서 어, 갱신할 수 있는 기회가 됐고, 진짜 영원한 말씀이 평생의 말씀을 나에게 주어졌고 그 말씀이 영원한 기도가 되고 정말 하나님과 함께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주님과 그 약속 속에서 정말로 어, 전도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통해서 어, 참 교회적으로나 여러 가지 많이 좀 시간표적으로 많이 어렵지만 저는 그런 생각도 이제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시겠다, 거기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이번 집중훈련을 통해서 큰 응답을 받은 것 같습니다.
예. 목사님도 힘내세요. 목사님 힘내시고, 예, 새로 도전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진선희 전사님.
아, 예. 음, 저, 저 찍어주세요. <laughs> 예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어, 저는 우리 그 주일 그 이제 사역자 모임에서 저희 목사님께서 바른 복음, 바른 기도, 바른 전도라는 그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때 어, 제가 뭐였거든요. 그 말씀의 핵심도 정시 예배, 정시 기도, 끝까지 기도, 그 말씀의 핵을 가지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저도 계속 말씀을 듣는데 하나님이 현장 바라보기 전에 저는 현장을 먼저 바라보는 게 체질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항상 먼저 그 현장을 바라보는데 하나님은 나부터 복음화가 되어서 나부터, 그러니까 나 전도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그 현장을 바라보라고 하나님 계속 이번 집중훈련에서 또 말씀에 계속 그걸 확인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잡아야 될 게 다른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큰 거 하라고 저에게 안 하시거든요. 항상 들어보면 말씀에 확인을 해보면 작은 거, 그러니까 그게 큰 게 원하시지 않는데 저는 그런 작은 것들을 많이 놓치고 왔기 때문에 현장에서 왜 교회화가 되지 않는 거에 대한 물음표가 늘 있었고 현장 늘 가서도 그 부딪히는 부분들이 늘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 부분이 결국은 하나님은 저한테 그러니까 결국은 정시 예배, 정시 기도 끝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목사님 한 말씀 하시죠. 네, 교남을 잘 몰라가지고.
예, 저 지금 강요한 목사입니다.
예, 예.
한문수 목사님, 이제 담임 목사님 모시고 협동 목사로 있습니다.
예, 예.
사실은 생애 처음 듣습니다.
예, 예.
집중훈련을. 그런데 이제 여기 와서 깜짝 놀란 것이 뭐냐면 다 되돌아보게 돼 있더라고요. 삶 전체가, 내 목회도 전체가.
예,
그리고 이제 오늘 뭐 포럼도 처음 해보는 거죠. 이렇게 대화하는 건 처음이었고, 제가 오늘 그냥 가슴이 퉁닥퉁닥하고 회개하게 된 것이 뭐냐면은 아까 절대적인 시스템에서 말씀하실 때 사람을 살리는 일이라고 하셨어요.
예. 예.
과연 내가 입으로 뭐 전도하고 뭐 복음을 전했던 게 사람 살렸는가 하는 회개가 오고요.
음,
전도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전도는 아무나 할 수 있다는 말씀이 그렇게 와닿아요.
음,
그럼 내가 사는 목적은 사람을 살리는 데 기여하기 위한 목적이고 목회자로 세우셨는데 과연 말씀이 근본이 되고 회복이 됐냐, 도전이 됐냐, 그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음,
그리고 내가 또 한 가지 말씀을 받고 내가 일흔다섯 됐습니다. 다 친구는 죽을 때만 거느리, 거느리는데 기대하고 있는데 한문수 목사님 같아서 만나가지고 내가 도전하고 멈추지 말라고 아까 말씀하셔서 난 백 살까지 멈추지 않을 이유가 여기서 생겼습니다.
음, 음. 할렐루야.
내가 해야 될 것은 제가 어저께도 노인병원에서 설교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부 다 겉으로만 믿어가지고 천국만 가려고 한 발만 교회 왔다가 바깥에 나갔다 해서 천국에 가려면 생각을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 팍 묻어놔야 되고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같이 죽어야 되는데 아직도 내가 안 죽은 게 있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완전히 죽어버리고 말씀과 말씀의 근본과 회복과 기도와 근본과 회복과 그 다음에 전도의 근본과 회복을 다시 찾아서 도전하고 싶습니다.
음. 음. 예, 할렐루야.
화이팅입니다.
예, 우리 저 이정인 사모님.
저는 지금까지 좀 여차여차한 이유로 훈련이 좀 힘들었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 집중훈련을 통해서 그 훈련의 중요성을 다시금 얘기 발견하게 됐고, 또 아까 목사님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안 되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더라고요.
음.
한 삼 주간, 삼 주 동안에 생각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좀 생각을 많이 돌이켰어요.
음.
순간순간. 아, 제가 이런 부분에 많이 걸려 있었구나.
음.
그게 이제 미자립 생각일 수도 있고, 기도일 수도 있고, 뭐 경제도 일 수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치유가 좀 많이 일어났던 것 같고요.
음. 음. 음.
또 지속이 사실은 어렵더라고요. 기도든 삶이든 뭐 전체적인 게. 근데 음, 기도 지속에 대해서 제가 다시금 메시지를 좀 붙잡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번 훈련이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갱신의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기 우리 마지막으로 저, 저 우리 박 목사님 같이 오신 분 한번, 예, 자기 소개하고 한번 포럼 한번.
네. 네. 저는 최승용 전도사입니다. 이번에 알티에스 졸업을 하고요.
예.
박, 어, 박지원 목사님 만나서 심부름도 하고 집중을 좀 보고자 이렇게 왔고요. 오늘 메시지 가운데 그 기도에 대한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서 사실은 예수님께서도 그 제자들에게 기도만큼은 직접 본을 보여주셨잖아요. 가르친 게 아니고. 그래서 아, 이, 이게, 이것이 이렇다라고 말해줄, 말해줄 수 있는 이런 본을 보여줄 수 있는 아, 그런 것들이 되고자 한다면 나 먼저 삶 오늘에 대한 부분들이 충실히 그 증인으로 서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느꼈습니다.
예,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